안녕하세요, 로아 라디오입니다. 요번에 사실 저는 그 리퍼 밸패에 대해서 그렇게까지 크게 기대를 안 하고 있었는데 어, 여기까지 보고서 일단 되게 놀랐습니다. 그래가지고 밑에 쭉 내려보는데 제 이거 다 보고 나서 솔직히 이, 이게 테섭을 안 깔아놨었는데 저 이거 보자마자 그냥 기립박수 치면서 테섭 다운로드 받았거든요. 적으로 쓰는 스킬들이 있잖아요. 그리고 좀 크게 변한 스킬들, 그런 것만 좀 정, 그 모아서 정리를 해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의 단검 스킬 일 트포에 있던 요 독들이 원래는 중첩이 안 됐어요. 그래서 무조건 그냥 이제 시너지 독을 넣었었죠. 근데 지금은 중첩이 됩니다. 보시면은 요게 여기는 부식, 여기는 출혈을 넣어놨는데 이렇게 두 개가 같이 중첩이 돼요. 여기 과다출혈 같은 경우에도 변경이 됐는데 십 스택이 쌓이면 오백만 정도 들어갔는데 육백만 정도 들어가네요. 이렇게 짤딜기가 하나 늘어났습니다. 두 번째로는 아덴의 변화인데요. 아덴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나이트메어가 아덴으로 넘어갑니다. X키를 누르면 발동 하고, 그리고 변경됨 점 같은 경우에는 일 타! 일 타에는 이제 카운터가 사라졌어요. 그리고 이 타에만 카운터가 남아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렇게 혼돈 게이지가 꽉 차있는 상태에서는 그 출혈독이 쌓이고, 페르소나 상태에서 던지면 암흑이 쌓입니다. 아, 그리고 나이트메어 같은 경우에는 추가적으로 혼돈 상태에서는 쿨타임 사십, 기본 사십 퍼센트 감소, 그리고 페르소나를 사용을 하게 되면 네, 삼십 퍼센트를, 삼십 퍼센트를 돌려받을 수 있네요. 다음으로는 페르소나 사용 시 스페이스바가 초기화가 됩니다. 뭐 이런 식으로 말이죠. 그래서 이렇게 아덴을 사용을 하고 나서 기존의 포지셔닝의 불편함을 겪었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넣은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갈증 유지. 갈증 유지 같은 경우에는 갈증 지속시간이 십오 초로 늘어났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으로는 이제 페르소나.
이것 좀 개선해달라고 많이 얘기를 했었죠. 페르소나 상태에서 아드로핀을 먹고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이제 다음으로는 스킬로 넘어갈 건데요. 단검 스킬이 일단 대체적으로 다 변했습니다. 그 아덴 수급량이 대폭 늘어났고, 사실 섀도우 닷이랑 나이트메어를 제외하고는 거의 대부분의 인원들이 쓰지 않았기 때문에 딱히 관심이 없으실 것 같아서 아이덴티티로 넘어간 쉐, 나이트메어는 스킵을 하고 섀도우 닷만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섀도우 닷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일 타로 이제 그냥 체인 스킬이 아니라 일 타만 사용해도 급습 활성이 적용이 될 수 있습니다. 시너지도 마찬가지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그림자 스킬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Distortion이 많이 변했는데 디토 같은 경우에는 체인 스킬로 변했습니다. 그래서 두 번 이동이 가능하고, 만약에 한 번만 사용을 하면 쿨 타임이 오 초, 그리고 두 번을 사용하게 되면 보석과 트포를 사용한 기준 십사 초 정도의 쿨 타임을 갖게 됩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섀도우 트랩인데요. 발소가 대부분 사용을 했던 스킬인데 카운터 적중 시 즉시 혼돈 상태로 진입을 한다고 합니다. 되네요. 그런 것 때문에 이제 아덴 상태에서도 만약에 트랩을 치면은 트랩을 칠 수 있도록 그렇게 개편을 해준 것 같고, 그리고 이제 대망의 급습 스킬, 네, 급습 스킬인데 첫 번째로 레이지 스피어. 이게 레이지 스피어는 그 집중 공격, 집중 공격이 이트포로 넘-, 넘어왔는데 거의 그대로 뜨죠. 그래서 사거리의 이점을 제외하고는 딱히 집중 공격을 이제 쓸 이유는 크게 없어 보이고, 이게 가장 크게 변한 건 요 은밀한 암살 요 트포인데, 일 트포를 보게 되면은 피격 인상 면역 혹은 은밀한 암살 혹은 비열한 한방을 사용할 수 있는데, 비열한 한방은 피브이피 특성으로 보는 게 맞을 것 같고, 은밀한 암살 요게 예전에 삼 트포에 있는 이제 트포에서 넘어온 것 같은데, 뭐 이 피격 이상 면역을 사용하거나 요 은밀한 암살 보여드릴게요. 은밀한, 은밀한 암살 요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게이지 스킬을 찌르면서 한 번 더 누르면 이제 한 발 빠지고 그대로 두면 그대로 이어요. 이제 라그입니다. 라그는 크게 변한 점은 없고, 요 일 트포가 가디언 충돌 무시로 바뀌었는데 이게 사실 호불호가 좀 갈릴 것 같긴 해요. 패치 처음에는 저도 이게 적응을 못할 것 같긴 한데 아무래도 이 어, 범위 증가도 근데 되게 넓어지긴 합니다. 그래서 요 두 개 중에 하나를 좀 입맛에 맞춰서 사용을 할 것 같은데, 사실 가디언 충돌 무시의 value가 굉장히 높잖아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결국엔 이 원거리 급습으로 넘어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댄싱 오브 퓨리, 댄오퓨 같은 경우에는 일 레벨 트포가 이제 부파 강화가 추가가 됐고, 날렵한 움직임, 기존에는 날렵한 움직임을 사용하다가 이제 기믹 수행이 좀 빡센 레이드에서는 특히 상아탑이죠. 오늘도 상아탑 한 세네 번 거절당하고 그냥 안 했는데, 어, 요 부위파괴 강화를 채용을 하면 부파가 한 단계 괜찮아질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일런트 스매셔입니다. 제가 아무래도 달소 유저다 보니까 사슬이 얼마나 바뀐지는 잘 모르겠는데, 일단 일 레벨 트포의 부파 강화 이거는 없었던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요게 일단 추가가 됐고, 어, 급파강, 우리 갈증 유저들이 그렇게 말씀하시던 급파강이 기본 트포가 됐습니다. 하준으로 넘기게 되면 이렇게 급파강이 없어도 바로 찍는 모습을 보여주고, 그림자 잔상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마지막으로 요 첫 이 타를 맞추면 이렇게 댐증 버프가 걸려서 마지막 삼 타가 데미지가 강하게 바뀌고, 기존에 뒤로 점프를 하는 트포가 새로 생겼는데 요거는 이제 방향 전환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일식 레퀴엠인데 V를 누르자마자 일단 돌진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점은 아덴이 한 칸 찹니다. 즉 각성기 페르소나 급스, 각성기 페르소나 급스, 각성기 페르소나 급스.
사실 세세하게 패치된 내용 같은 경우에는 좀 더 있기는 한데 좀 전체적으로 크게 변한 점은 요거라고 보고, 스킬 칸이 하나 늘어난 만큼 사이클을 한번 굴려봐야 알 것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더 연구를 진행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